운이 정말 중요합니다. 사람의 운이. 자동차가 자기 사주를 자동차라고 봐도 티코인데 고속도로가 좋아. 가는 길이. 내 차는 BMW, 벤츠, 뭐 마이바흐야. 근데 고속도로가 울퉁불퉁해. 그럼 어떻게 해요? 그 차가 실력 발휘 못하는 거죠. 그래서 운이 중요하다. 예. 칼을 쓰는 장군은 문관을 못 이겨. 문치들, 글로 다스리는 위정자들, 그리고 그 글로 다스리는 위정자들은 권력자를 이기지 못해. 그 정치의 최윗선에 있는 권력자들, 예. 인사권 행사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들. 그들 또한 못하는 게 있어. 이 말하는 거, 이 운인데, 운이 강한 사람은 그들도 어떻게 할 수 없어요. 예. 또 운이 강한 사람은 하늘의 섭리를 이기지 못합니다. 그래서 우리 인간계에서는 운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운은 주는 운과 맞는 운과 받는 운이 있어요. 이 세 가지로 분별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운 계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 궁금한 거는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네.